이빨 하나 보내주셨는데 많이 나와야 되는데 얼마 나왔을까요? 저 이제 돌아왔습니다. 택배가 이렇게 또다시 오기 시작했습니다. 아, 또다시 오기 시작한 택배 안에 이렇게 맛있는 과자. 아, 너무 감사해요. 주문한 이빨. 안녕하세요. 제가 좋아하는 간식인데요. 드시라고 조금 보내드려요. 저도 쌀과자하고 약과 너무 좋아해요. 어떡해. 이빨 하나 보내주셨는데 많이 나와야 되는데 얼마 나왔을까요? 많이 해드려야 되는데 정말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얼마 나왔는지 알려드릴게요. 가격은 두구두구두구 사십 퍼센트. 프로테지가 좀 작게 나온 이빨 하나의 가격은